강민이다.
신비부터 해볼까? 신비.
도깨비 신비님이시다.
야, 눌러볼까? 야.
도깨비 신비님이시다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이거는 뭐지? 이거 해볼까?
응.
고 무슨 상자야?
나도 몰라.
이건 안 되는데. 고소형 상자는 안 돼. 다른 거 줘봐. 얘는 뭐지?
이드라.
이드라? 이드라도 안 된다.
예이.
다른 거 해보자. 다원아. 시온?
나보냐고도 못했는데.
나오나봐 안 나온다. 나오나봐 왜 안 나오지?
계속 무서운데.
흑진기.
아빠, 제발, 제발 좀만.
흑진기도 안 나와.
응. 제발.
불 어두워서 그러나?
콜라겐이잖아. 인가요?
쓰다듬어 줬는데.
이게 다야?
아니, 아직 남아있는데.
오.